한 부부가 간절히 기다리던 아기를 가졌어요. 아내는 옆집 마녀의 뜰에서 자라는 양배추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. 남편은 마녀 몰래 양배추를 뜯다가 그만 들키고 말았지요. 화가 잔뜩 난 마녀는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냉큼 데려가 버렸어요. 그리고 아이를 라푼젤이라고 불렀어요. 양배추라는 뜻이에요. 라푼젤은 높은 탑에 갇혀서 자랐어요. 길고 탐스러운 머리카락은 황금처럼 빛났어요. 라푼젤! 라푼젤! 머리카락을 내려들어라. 마녀가 외치면 긴 머리채가 내려왔어요. 마녀는 그것을 타고 탑으로 올라가곤 했지요. 어느 날 숲을 지나던 왕자가 그 모습을 보았어요. 다음 날 왕자는 마녀와 똑같이 외쳤어요. 라푼젤, 라푼젤, 머리카락을 내려들어라. 그러고는 긴 머리채를 타고 탑으로 척척 올라갔지요. 왕자가 올라오자 라푼젤은 소스라치게 놀랐어요. 하지만 멋진 왕자에게 반해 금세 사랑에 빠졌어요. 둘은 비단실로 사다리를 엮어 함께 떠나기로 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라푼젤이 엄격하게 말하고 말았어요. 어째서 왕자님보다 마녀님이 더 무거울까요? 뭐? 뭐라고? 날 속이고 왕자를 만나다니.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를 자르고 내쫓아 버렸지요. 그날 밤 아무것도 모르는 왕자가 찾아왔어요. 마녀는 잘라놓은 라푼젤의 머리채를 늘어뜨리고 왕자가 높이 올라왔을 때 머리채를 휙 놓아버렸어요.
맞다.
흥, 네가 사랑하는 라푼젤은 여기 없어. 영원히 못 볼 거야. 왕자는 뾰족한 가시덤불에 떨어져 눈이 찔리고 말았지요. 어떡해.
두 눈이 먼 왕자는 이리저리 숲을 헤매고 다녔어요. 그때 숲의 어느 가에 라푼젤의 노랫소리가 들려왔어요. 왕자는 귀가 번쩍 뜨여 노랫소리를 따라갔지요. 라푼젤은 한눈에 왕자를 알아보고 흐느껴 울었어요. 라푼젤의 눈물이 왕자의 눈에 떨어지자 왕자가 두 눈을 번쩍 떴어요. 라푼젤, 이제 우리 다시 헤어지지 마요. 왕자는 라푼젤과 함께 왕자의 성으로 갔어요. 모두 왕자와 라푼젤을 반갑게 맞아주었어요. 두 사람은 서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끝.